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상 9장 2절로 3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열왕기상 9장 2절과 3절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여호와께서 전에 기브온에서 나타나심같이 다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 기도와 네가 내 앞에서 간구한 바를 내가 들었은즉 나는 네가 건축한 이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내 이름을 영원히 그곳에 두며 내 눈길과 내 마음이 항상 거기에 있으리니. 아멘. 교회를 대충대충 다닐 때와 믿음의 깊이를 깨달으며 다닐 때와는 정말 다른 그런 세상입니다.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우리가 교회를 대충 다닐 때는 말씀도 잘 들리질 않고 또 이 말씀이 들려져도 그 말씀이 이해가 되지 않고 이해가 안 돼도 별로 궁금하지도 않고요. 그냥 대충 다니는 자기의 모습과 똑같이 대충 듣고 대충 이해하고 대충 넘어가며 그냥 교회를 그렇게 다닙니다. 그런데 이렇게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은 제가 생각할 때는 정말 대단한 분들 같아요. 어쩜 이렇게 재미없게 교회를 다닐 수 있을까? 그래서 어떤 분은 그런 얘기를 합니다. 먹는 재미로 교회 다닌다고 말씀하시는 분도 있고, 또 어떤 분은 사람 만나는 재미로 이렇게 교회 다닌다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학교는 시간이 지나면 졸업이라는 것을 합니다. 그렇죠? 학교는 시간이 지나면 졸업을 해요. 근데 교회는요, 졸업도 없습니다. 내가 예수 믿기로 작정하고 교회에 입학은 내 맘대로 할 수 있는데 교회 졸업은 내 맘대로 되질 않습니다. 나이를 아무리 먹어도 교회 졸업은 안 돼요. 나이가 70이 넘어 행정상으로 이렇게 은퇴를 했다 해도 교회 졸업이라는 것은 없습니다. 물론 무단 결석을 할 수야 있죠. 그렇지만 무단 결석에 대한 책임은 누가 져야 돼요? 본인이 져야 됩니다. 그러면 교회를 졸업하는 방법은 정녕 없는 것이냐? 딱 하나가 있습니다. 뭘까요? 죽는 거죠. 죽으면 교회 졸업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교회 졸업이 내 맘대로 되는 것도 아니고 또 내가 가야 할 천국, 이 본향에 가기까지 우리는 교회를 지키고 믿음의 자리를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믿음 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젊어서는 하고 뭐 나이 들면 안 해도 되는 그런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또 어떤 분은 뭐 젊어서는 좀 놀아야 하니까 나이 들면 믿겠다는 그런 분도 있었지만 사실 그런 것도 아닙니다. 힘 있으면 하고 힘 없으면 안 해도 되는 그런 것도 아니에요. 시간이 있으면 하고 시간 없으면 안 해도 되는 그런 것도 아닙니다. 믿음 생활은요, 무조건 끝까지 가는 거예요. 그래서 무조건 끝까지 간다. 그렇다고 이게 하기 싫은데 억지로 누가 시켜서 믿음 생활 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만약에 주일 성수하고 기도 생활하고 또 예물을 드리는 것까지도 별로 하고 싶지 않은데 어쩔 수 없이 하는 것이라면 이게 정말 괴롭고 힘든 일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도대체 믿음 생활은 무엇으로 하는 것이냐? 믿음 생활은 하나님을 사랑해서 하는 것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음 생활은 뭘로 한다고요? 하나님 사랑해서 하는 것. 내가 주일 성수하는 것도, 내가 기도하는 것도, 내가 물질을 드리는 것도, 내가 말씀에 순종하는 것도 단 하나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는 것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도 우리가 해야 할 믿음 생활의 기초는 바로 하나님을 향한 사랑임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럼 마태복음 22장 37절 말씀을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는 바로 사랑의 관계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내어주실 만큼 사랑해 주셨고 우리도 또한 하나님을 사랑하며 그 음성에 순종하는 이런 사랑의 관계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졸업이라는 것이 없습니다. 아니, 사랑의 졸업이 어디 있습니까? 천국 갈 때까지 사랑하는 그 길을 묵묵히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에서는 신앙생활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명확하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요한계시록 2장 10절 말씀 후반절 말씀을 보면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말씀합니다. 여러분, 시험과 환난이 있을지라도 죽도록 충성해야지만 졸업장 받고 졸업 선물인 생명의 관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졸업할 때까지, 생명의 관을 받을 때까지 죽도록 충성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 생활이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사실 졸업도 못하고 낙오하는지 모릅니다. 왜 죽도록 충성하라고 명령했을까요? 사람들은 죽도록 충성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끝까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말씀하신 것입니다. 더 솔직한 얘기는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세상에 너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한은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요한일서 2장 15절 말씀을 보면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기 시작하면 반드시 하나님을 버리게 됩니다. 틀림없어요. 세상을 사랑하는 것 자체가 이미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없기 때문인 것이죠. 여러분, 솔로몬의 실수가 뭐냐 하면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기 시작을 하면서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놓쳐버린 것입니다. 성경에 기록된 대로 솔로몬은 원래가 하나님을 사랑했던 사람이고 하나님을 경외했던 사람이었어요. 그럼에도 문제는 그 하나님을 향한 그 사랑이 끝까지 가지 못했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참 이상하지 않습니까? 아버지 다윗의 간절한 기도, 그것도 다윗이 3,000번제를 드리면서까지 자기 이후의 아들 솔로몬이 왕으로서 잘할 수 있도록 성전 건축을 잘할 수 있도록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잘 믿을 수 있도록 얼마나 간절히 소망을 했습니까? 그래서 다윗이 3,000번제 이후에 하나님의 응답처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역대상 29장 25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솔로몬을 모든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심히 크게 하시고 또 왕의 위엄을 그에게 주사 그전 이스라엘 모든 왕보다 뛰어나게 하셨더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보면 얼마나 좋습니까? 아, 역시 그 아버지의 그 아들이다. 이런 소리가 나올 법도 합니다. 또한 솔로몬이 하나님을 만난 경험도 보세요. 열왕기상 3장에서 솔로몬이 1,000번제를 드렸을 때 그날 밤 꿈에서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복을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 이후 4장에서는 솔로몬 왕국의 태평성대와 솔로몬의 지혜와 명성에 대해서 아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5장에서는 성전 건축을 준비하고요. 6장에서는 성전을 건축합니다. 또 7장에서는 솔로몬 왕궁 건축과 성전 기구들을 제작을 합니다. 그러면서 8장에서는 성전 봉헌식을 합니다.
그런데 솔로몬이 이 성전 봉헌식을 할 때 성전 봉헌 기도를 드리는데 이 8장 29절 말씀을 보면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내 이름이 거기 있으라 하신 곳 이 성전을 향하여 주의 눈이 주야로 보시오며 주의 종이 이곳을 향하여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내 이름이 거기 있으리라 하신 곳 이 성전을 향하여, 이 기도에 하나님께서는 9장에서 이렇게 응답을 하셔요. 오늘 본문 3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내 기도와 내가 내 앞에서 간구한 바를 내가 들었은즉 나는 네가 건축한 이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내 이름을 영원히 그곳에 두며 내 눈길과 내 마음이 항상 거기에 있으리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이름을 영원히 그곳에 두겠다 말씀하십니다. 또한 29절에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주의 눈이 주야로 보시오며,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한 이 기도에 하나님께서는 3절 마지막 부분에 보면 내 눈길과 내 마음이 항상 거기에 있으리니, 내 눈길과 내 마음이 항상 거기에 있으리니, 이렇게 솔로몬의 구체적인 기도에 구체적으로 응답하시고 약속해 주십니다. 그리고 솔로몬은 선포합니다. 열왕기상 8장 61절에서 그런즉 너희의 마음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온전히 바쳐 완전하게 하여 오늘과 같이 그의 법도를 행하며 그의 계명을 지킬지어다. 여러분, 이 정도로 솔로몬이 하나님과 교통하며 하나님께 구하는 것을 응답받는 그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을 사랑했던 솔로몬이 하나님을 버려요. 열왕기상 8장 57절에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과 함께 계시던 것 같이 우리와 함께 계시옵고 우리를 떠나지 마시오며 버리지 마옵소서. 함께 계시고 떠나지 마시고 버리지 마시고. 아니, 이렇게 간절히 기도했음에도 어느 순간 보니까 자기가 먼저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고 자기가 하나님을 떠나고 자기가 하나님을 버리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했으면 끝까지 사랑했어야 했는데 끝까지가 안 되더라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으로부터 그 엄청난 복을 받고 시작했음에도 어떻게 하나님을 버릴 수 있을까? 이게 말이 되는 얘기입니까?
말이 안 되는 얘기인데 말이 되는 것처럼 이런 일이 일어나고 그런 일이 일어나면 안 되는 건데 그런 일이 일어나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열왕기상 11장으로 가면 하나님께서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열왕기상 11장 9절로 11절 말씀 보면 솔로몬이 마음을 돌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떠남으로 여호와께서 그에게 진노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일찍이 두 번이나 그에게 나타나시고 이 일에 대하여 명령하사 다른 신을 따르지 말라 하셨으나 그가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지 않았으므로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말씀하시되 네게 이러한 일이 있었고 또 네가 내 언약과 내가 네게 명령한 법들을 지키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반드시 이 나라를 네게서 빼앗아 네 신하에게 주리라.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두 번이나 나타나셔서 순종해라, 명령을 지켜라, 그러면 잘 될 것이다, 이렇게 강조하셨음에도 그게 안 되니까 세 번째 나타나셔서 나라를 빼앗겠다라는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러면 솔로몬이 왜 하나님을 떠났느냐? 이게 11장 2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일찍이 이 여러 백성에 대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그들과 서로 통혼하지 말며 그들도 너희와 서로 통혼하게 하지 말라. 그들이 반드시 너희의 마음을 돌려 그들의 신들을 따르게 하리라 하셨으나 솔로몬이 그들을 사랑하였더라. 솔로몬의 문제는 이 불순종의 죄에서부터 시작이 된 것입니다. 그들의 너희의 마음을 돌려 그들의 신들을 따르게 할 것이다. 하나님이 이 말씀 그대로 3절 말씀 보면 왕은 후궁이 700명이요 첩이 300명이라 그의 여인들이 왕의 마음을 돌아서게 하였더라. 하나님을 그토록 사랑했던 솔로몬의 마음을 우상을 섬기도록 돌아서게 했다는 것입니다. 후궁이 700, 첩이 300명이라. 솔로몬의 여자들이 1000명이었다는 얘기인데, 그럼 솔로몬이 자기 아내 얼굴은 다 알고 있었을까요? 그들의 이름은 다 알고 있었을까요? 보통 문제가 아니죠. 분명 자기 입으로 선포했던 말이 있잖아요. 8장 57절에서 우리와 함께 계시옵고 우리를 떠나지 마시오며 버리지 마옵소서. 그렇게 구했던 솔로몬이 하나님과 함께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떠나며 하나님을 버리더라는 것입니다.
왜냐? 솔로몬에게 있었던 성전 중심의 신앙이 무너졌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약속하셨습니다. 여러분 다시 9장 3절 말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 기도와 네가 내 앞에서 간구한 바를 내가 들었은즉 나는 네가 건축한 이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내 이름을 영원히 그곳에 두며 내 눈길과 내 마음이 항상 거기에 있으리니. 내 눈길과 내 마음이 항상 그 거룩한 성전에 있게 하겠다 분명하게 약속하셨습니다. 이 약속은 두 번째 솔로몬에게 나타나실 때 하신 약속입니다. 그러나 열왕기상 9장 6절을 말씀처럼 하나님을 돌아서고 다른 신을 섬겨 경배하면 7절입니다. 내가 이스라엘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에서 끊어버릴 것이요 내 이름을 위하여 내가 거룩하게 구별한 이 성전이라도 내 앞에서 던져버리리니 이스라엘은 모든 민족 가운데서 속담거리와 이야기거리가 될 것이며. 그러니까 성전에 하나님의 이름을 두며 내 눈길과 내 마음이 항상 거기에 있게 하겠다는 이 약속과 불순종하면 성전이라도 던져버릴 것이다. 이렇게 복과 저주를 동시에 말씀하셨음에도 솔로몬이 타락하고 우상 숭배했다는 것은 솔로몬이 더 이상 성전 중심의 신앙을 잃어버렸다는 것이요, 성전 중심에서 멀어지다 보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돌아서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성전에는 하나님의 눈길과 하나님의 마음이 항상 있는데 이것을 인정한다면 어떻게 성전, 즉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숭배할 수가 있겠습니까? 심지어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얻었음에도 하나님을 버린다는 것. 그러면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지혜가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아무리 지혜가 있을지라도 하나님을 모르면, 하나님을 버리면, 하나님을 떠나면 그 지혜는 더 이상 지혜가 아닌 것입니다. 최고의 지혜를 가진 솔로몬이었음에도 끝까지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버릴 정도면 우리의 마음이 얼마나 연약하다 못해 형편없이 흔들리는지 참 마음 아픈 얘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날도 많은 사람들이 솔로몬이 갔던 그 길, 하나님으로부터 돌아서는 그 타락의 길을 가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 생각에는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어떻게 하나님을 버릴 수 있느냐, 이렇게 솔로몬을 비난하기 쉽지만 오늘 우리는 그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공로를 가지고도 하나님을 버리는 그러한 죄를 짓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따지면 누가 더 나쁜 자입니까? 누가 더 배은망덕한 자입니까?
우린 스스로 책망할 수 있어야 합니다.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공로를 받았음에도 타락할 수 있는지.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을 받았음에도 예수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하는 것이 오늘 우리들의 모습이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한의 말씀을 다시 한번 보세요. 요한일서 2장 15절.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결국 우리도 세상을 사랑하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받았음에도 타락하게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시작했음에도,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으로 시작했음에도 그 사랑이 지금도 우리 가운데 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까지 우리가 지켜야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 사랑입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사랑을 마지막까지 이루기 위해서는 우리가 성전 중심의 신앙생활을 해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 거룩한 성전에 내 이름을 영원히 그곳에 두며 내 눈길과 내 마음이 항상 거기에 있으리니. 그래서 성전에 오면 하나님의 심정을 더 많이 알 수 있고, 성전에 오면 하나님을 만난 기쁨이 있고, 또 성전에 오면 나를 만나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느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전 중심의 신앙으로 믿음을 지키기에 내가 죽기 전에는 졸업하면 안 됩니다. 무당 결석해도 안 됩니다. 성전을 떠나서도 안 됩니다. 성전을 멀리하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이름을 무시하는 것이요, 하나님의 눈길과 하나님의 마음을 외면하는 것이니 우리는 성전을 떠날 수도 없고 떠나서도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있고 하나님의 눈길이 있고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곳, 바로 성전. 이 성전에서 예배하고 기도하는 것이 얼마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인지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마지막까지 믿음을 지키고 싶다면, 마지막까지 그 하나님을 사랑하고 싶다면 우리는 성전 중심에서 절대 벗어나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놀라운 사실은 바울은 고린도전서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 그래서 예수의 피로 죄 사함 받고 구원받은 우리는 구약 시대의 사람들과는 수준이 다른 것이, 우리가 거룩히 살며 구별되어 살 때 하나님의 이름이 우리 안에 있고 또 하나님의 눈길과 하나님의 마음이 항상 우리 안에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사실은 예수님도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요한복음 13장 1절 말씀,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여러분, 예수님의 사랑은 변하지 않습니다. 끝까지 사랑하신 사랑이었습니다. 끝까지 자기 사람을 사랑하신 예수님이 이제 우리를 성전 삼고 우리 안에 와 계신다면 우리는요, 그 솔로몬과 비교할 수 없는 엄청난 사랑과 은혜를 입고 있는 것입니다. 그 십자가 사랑의 은혜를 입었음에도 타락할 수 있다는 것은 정말 두려운 일이다라는 것이죠. 그런데도 마귀는요, 늙지도 않고 지치지도 않는지 여전히 솔로몬을 타락시킨 그 방법으로 오늘 우리에게도 여전히 타락의 길을 유혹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바로 성전에서 멀어지게 하고 우리 자신을 거룩하게 살지 못하도록 세상이 너무나 좋아 보이는 것들로 우리를 미혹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반드시 지켜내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끝까지 지켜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의 눈길과 하나님의 마음이 성전된 우리 안에 있기에 하나님을 절대로 배신할 수 없습니다. 더더욱 중요한 것은 솔로몬은 상상할 수도 없었던 예수의 생명을 우리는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만이 길입니다. 하나님 사랑함이 길입니다. 비록 솔로몬은 지혜를 가졌음에도 실패했을지라도 오늘 우리 모두는 예수의 생명을 가졌기에 넉넉하게 여유롭게 그 세상의 유혹을 이기고 하나님만을 사랑함으로 최후 승리를 얻는, 하나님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